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신 레전드 21장 우뭇가사리 금광 1성을 달려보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go go go! 첫 번째 스테이지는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3분 3초 안에 깨지 못하면 100배율 블랙쿠마 20마리가 튀어나와서 지게 됩니다. 양마 밀어주는 양스페로 챙겨와 주시고요. 양산 딜러 쌓아가시면 됩니다. 참고로 멍멍이 벽의 체력은 18만이니까 양산 딜러 빠르게 쌓아서 잡고 밀어내면 되겠어요. 나머진 성프로 끝! 다음 스테이지. 이번 스테이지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좀비가 나오기 때문에 좀비 대항으로 마스터 정도 챙겨와 주시고요. 에일리언 적도 나와서 표류기 넣어가시면 무난할 겁니다. 성을 치면 다음과 같은 보스들이 나옵니다. 좀비만 조심해주시면 딱히 어려운 곳은 아니니 그냥 아, 이런 적들이 나오는구나 라고만 봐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중간은 생략해서 하하빠웅이 잡고 성프로 끝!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설명할 것이 조금 많습니다. 일단 고양이 폭풍 하나 보내서 메탈 하마양 3마리를 빠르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구경해주시면 부엉이에게 잡힙니다. 부엉이가 우리 성을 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강무법을 준비해주시고 대포는 캐논포입니다. 자, 그럼 부엉이가 우리 성을 딱딱딱 3마리 치자마자 강무 뽑고 강무가 맞기 전에 대포 쏘고 다시 강무가 때리면 부엉이 끝! 이렇게 부엉이 다 잡고 나서 라기를 뽑으면서 딜러들을 다 뽑아서 빠르게 천사 부타를 잡아주세요. 근데 만약에 딜러가 좋거나 울슈레가 좋다면 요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자, 대충 이렇게 뽑으면서 싸우면 되는데 두 번째 주의할 것은 다음에 나오는 천사 부타와 메탈 사이보그입니다. 이것 때문에 난이도가 매우 높아졌는데 고방 잔뜩 뽑으면서 주라 포함해서 계속 크리 유닛 뽑으셔야 해요. 어떻게 해서든 메탈 사이보그를 잡아주셔야 합니다. 물론 딜러가 좋다면 천사 부타 먼저 잡고 끝낼 수도 있지만요. 아무튼 크리 운빨이 있다면 이렇게 메탈 사이보그를 잡게 되는데 이러면 나머지는 모든 유닛 뽑아서 천사 부타 잡고 성프로 끝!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문어단지 챙겨와 주시고요. 나머지 양산 딜러 챙겨오시면 큰 문제가 없더군요. 일단 데디가 나오기 때문에 문어단지 챙겨오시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성을 치면 다음과 같은 보스가 등장합니다. 뒤에서 캐로롱이 느리게를 걸어버리는데 이것 때문에 문어단지가 무한 느리게가 걸려서 잘 안 죽게 되니 이득입니다. 그냥 이대로 양산 딜러 다 뽑아서 싸우시면 쉽게 클리어각이 나올 거예요. 데디만 잡으면 끝이에요. 타조도 같이 나오는데 딜러가 쌓여있으면 그렇게 위협적이지가 않으니 이대로 때리다가 중간을 생략해서 데디 잡고 캐로롱 잡고 성프로 끝!
다음 스테이지. 연구력 소 플러스 소 들고 왔고요. 안 들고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초반에 고방, 마스터, 리벤지 등을 뽑아서 라인을 올려주시다가 강무를 뽑으면 바로 성부로 끝나게 됩니다. 좀비, burrow 타이밍만 잘 맞춰서 강무 뽑아주세요. 다음 스테이지. 드디어 펜리르와 우르스를 잡을 시간이 왔습니다. 양콤보는 연구력 소 플러스 소, 공격력 소를 가져왔는데 이건 그냥 연구력 쪽으로 가져오시는 게 좋겠더라고요. 메탈 악어가 우리 성을 깨물자마자 거북카 보내주시고 골퍼를 뽑아주세요. 그리고 양미와 골퍼 계속 쌓아가시면 끝! 딜러들 레벨은 다음과 같습니다. 혹시 딜이 부족하시면 죄수나 다른 원거리 딜러 같이 모아가셔도 됩니다. 대포는 슬로우포, 다가오는 것을 조금이라도 느리게 해서 유닛을 더 모아봅시다. 여기서 조심할 것은 거북카가 조만간 죽게 되는데 거북카 바로 또 뽑아주세요. 이것만 주의해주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거북카가 도중에 자주 죽게 되거든요. 성부당하지 않게 바로바로 뽑는 거 잊지 마시고 이대로 싸우시면 펜리르와 우르스를 잡게 됩니다. 나머지는 이대로 고방과 유닛 다 뽑아서 성부해주시면 되겠네요. 사순록 조심해주시고 성부로 끝! 유닛들 레벨이 조금 높게 되어 있지만 원거리 딜러 추가해 가시거나 칠복신 넣으시면 더욱 쉽게 깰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은 팬아뚜 코너. 오늘은 김시우님의 팬아뚜, 제목은 고대 연구단 양 프로젝트. 어디 한번 팬아트 살펴볼까요? 여기저기서 냥코를 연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연구를 통해서 요러한 냥코가 나오는 게 맞겠죠? 맞나? 아무튼 이게 맞을 거예요. 아니었다면 죄송해요. 아무튼 멋진 아이디어로 그려주신 팬아트 잘 받았어요. 뚜뚱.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